특히나 양산에 있는 문재인. 문재인은 이 고민정의 발언을 듣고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 참 궁금합니다. 자, 참 흥미로운 정치권 소식을 여러분께 전달드립니다. 고민정, 대표적인 문재인의 측근, 다들 알고 계시죠? 21대 국회에서 참 많은 망언을 쏟아내며 당시 남자 고민정인 김남국과 함께 늘 언론에 오르내렸던 그녀. 당의 중심이 서서히 이재명으로 기울기 시작하면서 당시 최고위에서도 입지가 줄어들기 시작하더니 요즘에는 뭐 존재감이 거의 없다시피 하는 인물인데, 이례적으로 얼마 전에 이재명 대표를 비판을 하면서, 아니 정확하게 말을 하면 이재명이 아닌 이재명의 호위병들, 즉 비명계를 수박이라 지칭하며 그 어떤 비판도 용납하지 않은 입틀막을 시전하는 무리들을 따끔하게 비판했지 않습니까? 고민정 이전에 김경수와 임종석이 선수를 쳤기 때문에 비명, 즉 친문으로서 고민정이 한마디 거든 것이었거든요. 그 이후엔 김부겸, 이낙연, 그리고 김동연까지 많은 인물들이 이재명을 콕 집어 비판을 하는 중인데, 이들과 고민정 사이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고민정 요 영상에서도 잠깐 언급을 했었지만 다른 이들은 모두 이재명을 콕 집어서 비판을 하는데 고민정만큼은 이재명을 직접적으로 건드리지 않고 이재명 주위의 사람들이 문제다, 개딸들이 문제다 라는 식으로 이재명은 피해가며 이재명 진영을 비판했다라는 점. 저는 이것을 향후 어떻게 급변할지 모르는 상황을 대비해 고민정은 이재명에게 발 하나 걸쳐놓은 것이라는 평가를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고민정이 발 하나 걸치고 있다라는 증거가 또다시 제대로 잡혀버리네요. 오늘은 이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릴 겁니다. 양산에 있는 문재인이 보면 부글부글 끓을 것 같은데 저는 이런 고민정의 스탠스를 그녀만의 생존 방식이라고 보고 있어요. 보통 사람들에게는 참 야비한 인간이라는 비판을 아마 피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선배들은 이재명만 콕 집어서 이재명이 문제라 비판하며 욕을 하고 있는데 그들과 결을 같이 하는 후배 고민정은 뭐가 두려운 것인지 이재명은 쏙 빼놓고 이재명 주위가 문제라 비판하고 있으니 당연히 야비한 인간이라는 비판을 피할 수가 없을 거예요. 자, 고민정, 김경수와 이재명이 만난 것을 보고 통합을 더 넓게 트여야 하며 공개적으로 논쟁을 해야 한다라는 평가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아주 깨알같이 생존을 위한 방법이라고 제가 얘기했죠. 이재명을 이렇게 추켜 세우네요. 통합에 가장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 분은 이재명 대표다. 그리고 이재명은 민주진영 가장 큰 정치 자산이다. 아, 이재명이 통합에 가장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임과 동시에 가장 큰 민주진영의 정치 자산이라는 이 고민정의 평가, 웃음만 나올 뿐인데 이것은 거짓말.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김경수는 이재명을 만나 작심 발언을 쏟아냈었습니다. 팬덤 정치 폐 극복해야 한다라 쓴소리를 냈고, 김대중은 자신을 죽이려고 한 세력과 손을 잡고 정권 교체를 이뤄냈다라고까지 압박을 했죠. 김경수는 이미 정치권에 복귀를 하기 전부터 이재명 때문에 학살당하다시피 한 비명계들에게 사과를 즉시 해야 한다라며 정확하게 이재명 하나를 찍어 그를 비판했습니다. 이것은 임종석도 마찬가지예요. 김부겸도 마찬가지고 김동연도 그렇고 이낙연도 그랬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문재인이 너무나도 아끼는 우리 고민정은 이재명이 아닌 그 주위가 문제라 지적을 하며 정작 이재명 하나만을 찝어 비판을 한 선배들에겐 한 움큼 엿가락을 매기는 장면을 연출을 해버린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마음에도 없는 말, 민주진영 가장 큰 정치 자산은 이재명이며 그가 통합의 의지를 가장 강력하게 가지고 있다라는 그야말로 헛소리 중에 헛소리를 꺼내고야 맙니다. 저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녀의 삶의 방식인 것이라면 뭐 우리가 할 말은 없는데 참 야비하고 뱀 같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어요. 이재명이 가장 강한 통합의 의지를 가지고 있다라. 지난 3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재명이 하는 짓거리들을 고민정은 바로 옆에서 봐놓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러면 안 된다라는 의견도 종종 피력한 마당에 이제 와서 이재명이 통합의 의지가 가장 강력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건 또 다시 이재명을 비판하고 여태까지 통합을 해야 한다라 이재명에게 요구했던 모든 친문 비명 선배들에게 연맥이는 행위와도 저는 같다라고 보거든요. 특히나 양산에 있는 문재인. 문재인은 이 고민정의 발언을 듣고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 참 궁금합니다. 애껴서 키워놨더니 저쪽에 붙어서 이재명이 최고다라는 뉘앙스의 말을 해제끼면 문재인으로서는 참 기분이 안 좋을 것 같거든요. 선배들은 노선을 정확하게 정해서 가고 있는데 후배는 살고자 하는 의지가 너무 강력해, 삼선의 의지가 너무 강력한 나머지 발한짝을 무리하게 이재명에게 걸치고 있는 이 야비한 모양새, 선배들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고민정은 양쪽에서 다 욕을 처먹게 되는 겁니다. 개딸 진영, 즉 이재명 호위병들에게는 수박, 친문이라며 욕을 예전부터 먹고 있었고, 이제 와서는 친문 진영에서도 아니 어떻게 네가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냐, 이재명이 우리에게 하는 것을 봤으면서 문재인의 딸이라는 평가를 받는 네가 어떻게 이재명을 그렇게 평가할 수가 있냐, 이 배신자야 라는 평을 받게 되겠죠. 고민정은 압니다. 분명히 알고 있을 거예요. 이재명이 통합 의지를 만약에 가지고 있다면 대통령이 되기 위한 수단으로서 잠시 가지고 있는 것뿐, 그리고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절대로 진정한 통합의 의지를 가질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 고민정이 아마 제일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또한 민주당에서 꼭 사라져야 할 인물이 이재명이라는 것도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이재명 하나 때문에 민주당이 이렇게 망가진 거거든요. 또한 이재명이 있기 때문에 이재명의 강성 팬덤층, 개딸들과 호위병들이 내정 간섭하듯이 당을 쥐락펴락할 수 있다라는 것도 알고 있을 것이고, 결국 이 모든 이들이 동시에 사라져야 된다라는 거 고민정이 제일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반다리 걸치는 야비한 행위를 한다라는 건 이유는 하나, 살기 위해서 생존의 방식. 앞으로 말입니다. 이 고민정의 행보 우리가 주목을 해볼 만합니다. 과연 친명, 찐명이 즐비한 민주당 내에서 그나마 네임밸류가 있는 친문 고민정이 어떤 선택들을 하느냐, 이재명 노선을 결국엔 타는가, 아니면 문재인의 선을 지키는가, 혹은 양쪽에서 욕만 처먹는 욕바지로 전락하는가, 한번 재밌게 지켜보자고요. 자, 꼭 알고 가셔야 될 소식 하나만 더 전해드립니다. 간단합니다. 오늘 광주에서 대규모 집회가 열리죠. 그리고 그 자리에 전한길 강사가 연사에 나서고요. 이 소식을 듣고 황현필이라는 유명한 시뻘건 또 다른 역사 강사가 맞불 집회를 예고해 화제입니다. 전한길 강사가 선을 넘었다며 우리도 광주로 모이자며 맞불을 놓는 셈인데, 일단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 대항하는 맞불 집회니 탄핵 찬성 집회일 텐데요. 우리들로선 완전한 적진, 저들로선 완전한 아군 진영, 저들의 화력이 얼마나 나올지 그게 참 궁금합니다. 황현필이 누구냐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황현필은 이런 사람입니다. 유튜브 채널에서 역사를 가르치는 사람인데요. 이재명을 이순신으로 평가하는, 잠들어 계신 이순신 장군이 너무 놀라 벌떡 다시 일어나실 것 같은 그런 망언을 한 사람임과 동시에 6.25 전쟁은 미국이 연출, 각본, 시나리오를 다 짰던 전쟁이며 미국이 일으킨 전쟁이라 학생들에게 거짓을 가르치는, 정말 역사 강사로서의 자격이 티끌만큼도 없는 편향된 지식을 전파하는 사람이죠. 뭐 이 정도면 이 사람이 어느 정도 빨간지 감이 다들 오실 겁니다. 네, 요거 꼭 아셔야 되는 내용이니까 여러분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